동백 아니고 성체입니다. 성체. 예, 성체인데 뭐지 이게 코에이 몇 주기 무슨 뭐 기념으로 뭐 그린 건가 봐요. 그 코에이에서. 아, 동백 AAO 이거? 이거는 저번에 동백 플레이할 때 만들어 놓은 거고요. AAO. 그 다음에 얘로 한번 플레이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, 얘가 장비 딸이죠. 이거 삼국무쌍에서 나오는 장비 딸, 여기 장씨인데 여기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그림을 되게 못 그려가지고 플레이할 맛이 뚝 떨어지죠. 이게 차이가 너무 심해. 이게 여기서는 장씨가 되게 못생기게 나와요. 어디 있지? 이건데 얘인데, 알라키님 어서오세요. 여기서 장씨 얼핏 봐도 되게 못생겼죠? 아, 잠깐 안 보이네 잘. 이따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오늘은 종해로 할 건데 잠깐만요. 들어가서 보여드리면, 아, 오늘 일본어로 갑시다.
戦い抜くのみだ。
무슨 놈이다 이랬죠. 뭐뭐뭐뭐 놈이다. 요 등장도시 한번 가상으로 해보겠습니다. 여기저기서 막 나올 테니까요.
戦い抜くのみだ。
아자자자 놈이다. 무슨 놈이다예요? 아마 곧 오실 최영민님도 안녕하세요. <laughs> 최영민님 언제 오시나요?
よいぞよいぞよいぞよいぞ。
그러니까 그 장씨가 되게 이게 되게 못생겼어요. 여기서 우리가 무쌍에서 보아오던 그 빤추짱 그 성체가 아니죠. 굉장히 못생겼고요. 그리고 아, 정말 안타깝게도 유선의 부인이에요. 물론 황후긴 하지만 유선의 부인이라는 거 굉장히 안타깝고요. 장비 딸이고요. 장비 딸이고 엄마가 하우씨야.
예, 이게 성체예요. 되게 안타깝죠. 그래서 제가 어제 일러스트를 세핑한 거 새로 나온 걸로 구했어요. 요거 보셨나요, 알라이키님? 이거 왜 제가 어제 알파 좀 따다가 생각해보니 이게 다 따고 나니까 뭔가 비장함이 없어지더라고. 그래서 요번에 꽃잎하고 이런 거 다 추가해가지고 새로 따려고 오늘은 일단 안 했어요. 그리고 오늘 어차피 종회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 일러스트가 새로 나왔어요. 이게 뭐지? 코에이 뭐 15 기념 뭐 저쪽에서 나온 건데 이게 원래 성체죠. 그래서 좀 그러니까 여기랑 좀 차이가 큰 애들이 있어요. 성체 여기서도 3호 들고 있긴 한데 스탯이 좀 엉망진창이죠. 그리고 관음병도 여기서 되게 엉망진창이잖아 사실. 근데 관음병도 무쌍이 더 예쁘거든요. 이게 이쁘다고요? 이거보다 무쌍이 훨씬 예뻐요. 무쌍에선 이렇게 예쁜데? 무쌍에서 훨씬 더 예쁘고요. 아, 무쌍은 너무 많아 같다고요? 하긴 좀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죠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일러스트를 몇 개 좀 바꾸려고 그래요. 근데 왕원이도 바꿔야 되는데 왕원이는 뭐 원체 이뻐가지고 못 바꾸겠고, 여기서 뭐 왕이 이런 애들 있어요. 그리고 뭐 대교 이런 애들도 대교 이런 거 좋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건 좀 이게 복장이 좀 너무 현대풍인데 그래도 뭐 이게 사랑한다고 표시도 하고 있고요. 대교 이거 좀 괜찮고요. 그리고 왕이 이런 거 괜찮아요. 왕이가 원래 제가 알고 있는 왕이는 이런 스타일이죠. 이게 삼국무쌍 6 복장인데 제가 삼국무쌍 6에서 왕이 이거 되게 좋아했었어요. 이거 일러스트. 아, 중국인이 아니긴 하죠. 근데 뭔가 복장이 여기가 이렇게 노출이 좀 있어야 돼. 자, 어쨌든 그래서 성체는 다음 기회에 플레이하기로 하고요. 오늘은 종회인데.